미국 최대 규모의 추수감사절 축제에 에스파가 참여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일 소속사 에스엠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에스파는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 미국 추수감사절을 맞아 뉴욕에서 펼쳐지는 메이시스 땡스기빙 데이 퍼레이드에서 K-팝 걸그룹 최초로 공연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메이시스 땡스기빙 데이 퍼레이드는 천구백이십사 년 시작으로 올해 아흔다섯 번째를 맞이한 행사이며 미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퍼레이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행사는 미국 엔비씨 방송을 통해 세계적으로 생중계되며 매년 행사 때마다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행사의 진행은 미국의 맨해튼 센트럴파크에서 헤럴드 스퀘어까지 대형 캐릭터 풍선, 마칭 밴드, 각계 유명 인사들이 참여하여 가두 행진을 벌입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 예정인 유명 인사로는 미국 드라마 글리의 데런 크리스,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 소울의 작곡가 존 바티스트 등 세계적인 행사에 걸맞게 탄탄한 라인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행사를 주최하는 메이시스 백화점은 이천이십일 년 축제 퍼포머 라인업을 발표하며 한국의 걸그룹인 에스파를 소개하였습니다. 메이시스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카리나, 윈터, 지젤, 닝닝 네 명의 멤버들로 구성된 가장 대담한 K-팝 신인 걸그룹이라며 데뷔곡 Black Mamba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하였으며 데뷔 앨범 Savage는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이십 위로 진입, K-팝 걸그룹 첫 앨범 사상 최고 순위를 기록했다라며 에스파의 출연 소식과 더불어 에스파의 파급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신인 걸그룹 에스파는 이번 스케줄이 해외 첫 스케줄이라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메이시스 땡스기빙 데이 퍼레이드의 한국 가수 초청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바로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남자 그룹인 엔시티 일이칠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한국 세계 최초로 참석한 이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엔시티 일이칠은 행사 참여 이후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오 위로 진입하며 세계 음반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런 엔시티 일이칠의 행보를 보았을 때 에스파의 이번 행사 무대가 끝난 이후 미국은 물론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이브의 방탄소년단, 와이지의 블랙핑크 등의 그룹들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가운데 현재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세계적으로 눈에 띄는 아티스트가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앞으로의 글로벌 시장을 공략함에 있어서 이번 에스파의 세계 첫 무대가 어떠한 평가를 받을지 중요한 핵심 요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에스파가 메이시스 땡스기빙 데이 퍼레이드를 통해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리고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와 같은 그룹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